안녕하세요. 여기는 완주군 삼내 라이네스 화원입니다. 여기는 농장도 같이 하시고요. 여기 가게도 같이 하는 꽃집입니다. 식물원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예, 좀 입구부터 이렇게 쭉, 쭉, 쭉 이렇게 밑에 아이들 봄이니까 꽃들도 많이 이렇게 예, 뭐 이런 아이들 양쪽에 예쁜 아이들 봄에 꼭 봐야 될 아이들을 많이 예 좋네요. 야, 특히 아이비가 정말 짱짱해요. 이게 뭐라고?
응?
이게 뭐라고? 내가 뭐라?
아이비?
아이비.
아이비는 과자밖에 모르는 거야.
<laughs> 아이비가 과자 있어?
응.
<laughs> 맞네. 이 아이비가 잎이 큰 아이도 있고 한데 짱짱하게 잘 컸네. 자, 이 여기에서 쭉 다시 들어갑니다. 잠시. 예. 그렇지. 잠시. 예. 아유, 엄청 큰 아이, 멋진 아이. <laughs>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숲속같이 해놓으셨어요. 일반 천천히 좀 달려주세요. 오이. 예, 좀 나와주세요. 예. 숲속같이 이렇게 전경이 아주 아름답죠. 예, 콩나물 집 가까이에 있어요. 여기 사장님께서 반석꽃 농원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사장님이세요. 예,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지금 택배를 많이 보내고 계십니다. 지금 택배가 나가고 있어요. 예, 엄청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예, 예, 라이네스 화원. 사장님이 유튜브 하시니까 많이 물건도 택배가 많이 되고 식물도 택배가 되고 그렇다고 합니다. 꽃들 너무 이뻐요. 야, 다육이 농원 다니다가 이 꽃 정말 생화들을 보니까 어떠냐?
<laughs> 눈 돌아가지.
어떠냐? 눈 돌아가지. 너는 여중생이 눈 돌아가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꽃 같은 말을 한번 해봐.
이미 내가 꽂힌데 뭐.
<laughs> 여러분들, 예, 뭐 약간 마음이 언짢으셔도 잘 받아주세요. 요런 꽃들 너무 이쁘다.
진짜 예쁘다, 언니.
진짜 이쁘지? 어떡해.
와, 내가 너무 이렇게 막 깨끗깨끗.
하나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 밑으로 가까이, 요 가까이 좀 봐주세요.
귀가 간지럽네.
요렇게 내려서.
예, 아, 그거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laughs> 나 이제 알았네. 아, 여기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죠? 예. 줄기식물들, 길게 늘어지는 아이들, 아이비, 스킨, 뭐, 얘도 있어요.
아, 이거 내 키웠었던 거.
그러니까, 이름 모르지.
스킨 알아.
호야, 뭐, 율마, 이런 종류 아이들, 공기청정 잘 되는 몸에 좋은 아이들 모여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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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예.
아, 그거.
주안이 갔다 온대.
그, 메이플? 아니, 밴쿠버, 밴쿠버, 밴쿠버.
벤, 예, 예.
맞아. 메이플.
메이플 <laughs>
<laughs> 캐나다 연근식 생각하니까. <laughs> 그거 생각났네.
예. 아, 여기 고무나무도 있고, 다양하게 사장님이,
고무나무가 대체 뭐죠?
흑고무나무예요. 예. 흙, 검다고, 흑고무나무. 예. 예.
앞에.
예. 저기, 사장님께서 키우시는 식물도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얘 5,000원, 10,000원, 15,000원, 20,000원. 아, 깔끔하게 정리 안 됩니까? 아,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5,000원, 10,000원, 15,000원, 20,000원.
10,000원, 15,000원, 50,000원.
엄마한테 얼마짜리 사줄 거야? 어? <laughs> 대답을요? 아, 대답을 안 하네. 예, 이렇게 오면, 예, 쭉 식물도 이쁘게 선물할 수 있게 해놓으시고. 야, 우리 이제 산속을, 숲속을 가는 거예요. 숲속을. 숲속을 노래해봐봐.
아, 아, 하면 얼마 줄 거야?
해봐봐. <laughs> 하면 1,000원. 시작.
아, 1,000원 갖고는 안 되는데.
아, 해봐.
저번에도 2,000원 준다면서 안 주고.
그래, 계속 합쳐야지. 시작.
뭔가 비싸다고 했다.
엄마를 위해서 한번 불러라. 시작.
안 돼.
안 돼, 숲속을 갈아요.
음.
예. 요거,
집에서 많이 봤던 거.
은행목. 예.
냄새 너무 좋아.
예, 여기 지금 정말 숲속이라, 야, 바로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요? 야, 예, 이 산책길. 아우, 나 콩나물 이렇게 한 번씩 산책하고 싶네. 이런 숲속에. 멋지지 않습니까? 예. 대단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야, 큰 식물들이 그냥, 우와. 여기가요, 화원이에요, 그냥. 일반 화원인데, 무슨 식물원, 아, 식물원이네, 진짜. 여기는 식물원이네요. 끝내줍니다. 이거 다 파는 거예요.
아, 진짜로?
<laughs> 이거 다 파는 거예요. 예, 장식용 아니고 다 파는 거랍니다. <laughs> 다 파는 거예요. 다 파는 거. 예. 예, 콩나물. 큰 건 뭐 택배가 안 되는데 작은 아이들은 택배가 된다 하니. 예.
이 부분이 너무 멋있어.
그 사장님, 반석꽃 농장 사장님, 반석꽃 농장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뭐 자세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야, 너무 좋다. 엄마 이런 공간을 갖고 싶다.
로망.
거기 그 유튜브에 보시면 그 후리지아 이렇게 수확하시는 것도 나오죠. 왁스 플라워 이런 것도 다 이게 재배하셔서 농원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여러분. 그래서 믿을만 하죠. 그때 콩나물이 작년 가을에 한번 농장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예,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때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정말 밭, 논, 아니다, 뭐지? 농장.
음.
진짜로 거기서 재배하고 키우고 뭐 그렇게 하는 거, 모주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예뻐.
진짜 이쁘다. 이게 새로 단장한 지 겨울에 새로 단장했어요. 새로 튼튼하게 멋지게. 멋지죠? 멋스럽죠? 나도 여기 살고 싶어라.
이거 캡처하면 이거 썸네일하면 진짜 예쁘겠다.
그래요? 그래요?
네.
예. 니 하세요. 니 유튜브에 하세요. 예.
싫어요.
아, 진짜. 덕분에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콩나물을 이었습니다.
말 제대로 하세요.
너는요?
어, 오이였습니다.
네.
<laughs>
네. 끝.
뿅.
뿅. 여러분, 나무 화분 주셨어요. 나무 화분. 여기에다가 포트만 따로 넣어도 되고, 요거 괜찮아요. 갖고 가요. 예. 뭐, 여러 가지 많이 나무 종류를 버렸는데,
되게 우리 집에 있을 것 같이 생겼어, 얘.
예, 우리 집에, 예, 냅킨아트. 그런 종류인데, 요거만, 자, 저기 한번 봅시다. 요, 엄마가 좋아하는 초록색 자루. 저저저전, 저저저저.
너 여기 이런 거 있는 줄 몰랐어.
여기 엄마 보물창고야. 여기가.
풀어도 되는 거 맞아?
여기 풀어져 있었던 거야. 저저저전. 이런 거 필요했던 거야.
딱이다.
저저저전. 예. 이래서 여기를 너무 위험해. 다 깨부쉈어. 누가. 저 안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안 깨졌으면 좋겠다. 아, 위험해. 우리 구독자님들이 혼내실 건데. 위험한 거 해가지고 나 이거 못하겠네.
다 깨졌어.
딴 거 한번 보자.
봐도 되는 거야?
잠시, 중지. 중지. 누구 집에서 고기 냄새 난다.
음.
아, 나 장갑 끼기 못하겠네, 진짜.
아우, 누가 삼겹살 먹는가 보다. 아우, 힘들어. 이거 이따가 다시 다 묶어야 되거든, 또. 아! 와! 와! 내가 이래서 살 수가 없다고, 요새. 많이 우울하다고. 내가 요새 초록색 자루만 보면. 아, 나 우리 동네, 좋은 동네에서 이 엉망진창 동네로 이거 지금. 아, 아저씨들이 스트레스 이거 다 풀었는가 보다. 아, 이거 다 깨졌네. 이거 다,
카메라가 이상한 것 같아.
아, 다 깨졌다.
회색깔로 나와.
어떡해. 아, 이거 봐봐. 깨진 거. 아, 속상해. 가자.
이거 들고.
아, 이거 들고.
큰일 날 뻔했네.
아이, 그냥 할 뻔했네. 아, 속상해. 아. 여러분들, 요런 거 하나 주워가지고 컵 깰 때 요거 바닥에 깔고 깨는 거예요. 예. 나가봅시다. 아, 철저해.
이거 매트리스 너무 깨끗한데?
그러니까. 아, 이런 거 갖고 가야 되는데 너무 위에 쌓여져 있어서 못 갖고 간다고.
음. 아, 왜? 잠깐만.
왜?
아, 뭔가 하얀 거가 필요하단 말이지? 내 방,
야, 이 세 장 갖고 가라, 세 장. 세 장 갖고 가라.
아, 네, 이거, 이런 거. 아, 근데 놀자, 뭐 할 게 없었는데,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일단 가져가 보는 거지. 그런 걸 위해서.
일단 가져가 본다고?
안 가져가.
나 어렸을 때, 그 팀 생활이 다시 되살아나니?
귀찮아. 음. 지금 방 분위기를 바꾸고 있어서.
아니, 저렇게 다 끼우면, 그럼 다시, 찰카드. 네, 오늘 콩나물의 쇼핑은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맞지?
에이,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어디까지 따라오려고요? 어디까지 따라오려고요? 예? 문 안 열린다. 이쪽으로 가야지.
뿅 해야죠.
뿅! 오야, 엄마가 이만큼 깨 부술 때 너 뭐 했냐?
<laughs> 그리고 부스레?
어? 부숴야지, 지금 뭐야, 어? 갖다 팔지.
<laughs>
<laughs> 어?
됐어?
머리는 잘라서 못 팔아도, 어? 뚫어서, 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어? 화분이라고 갖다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응.
너그마 오늘 100%의 성공률을 보여줄 것이다.
아까 전에 뭐 탄성하는 소리 들렸었던 것 같은데, 분명히.
<laughs> 언제? 어디서? 어? 무엇을 들었느냐? 그런 적 없다.
응.
자, 마지막. 역판에서 마지막이다.
얘 왜 안 돼? 어떡해. 야, 네가 와서 안 되는구나. 저리 가라.
아, 마음 아파.
난 지금 100% 성공한다고 니한테 자랑하려고 오라 그랬는데, 아, 속상해. 아, 여러분, 콩나물이 보여드렸는, 어제 언젠가 보여드렸던 그, 컵들 이렇게 멋있게 잘 두드려 깼는데, 내가, 이렇게 멋있게 잘,
아니, 엄마가 이쪽 분야로 찍으라면서 엄마가 컵을 밀어대면 어떡해.
아, 그렇습니까?
Yeah.
예, 아, 몰랐습니다. 네, 아따, 그 사이에 또, 이거 전국적으로 나가는 건데, 모녀가 만날 싸우고 그런 거 보여주면 쓰냐, 못 쓰냐?
이거 원래 평범한 모녀의 생활이야. 엄마.
우리가 평범하냐?
그렇진 않지, 외모로만 봐서는.
<laughs> 외모를 봤어. 어느 기준점에서 외모를 봤어. 이거 없네. 요거, 요런 식으로. 이쁘지?
너무 예쁘다, 그거.
어제, 저번에 보고 또 봐도, 언박싱 할 때 또 보고 또 봐도, 아야야야. 여러분들 놀라셨겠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진짜.
놀라셨겠다. 그럴 줄 알았다 말하지 마라.
<laughs>
엄마한테 그럴 줄 알았다. 어? 엄마 괜찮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럴 줄 알았다. 너 그래도 쓰겠냐? 딸이. 어? 여 봐봐. 예술 아니야? <laughs> 예술이로 말이야. 이 똑같은 번호인데.
번호. 엄마가 번호 잘 된다며, 근데 이건 왜 깨졌어?
그래, 이것도 잘 되고 봐봐. 번호를 지금 니 때문에 마음이 성급해서 그렇잖아. 여기도 번호 있잖아. 여기도 번호. 치? 치야.
아, 그 생각했는데.
치. 치. 요거 번호인데. 여러분, 요렇게 한번 두드려 깨봤습니다. 아직도 좀 남아있지만 그거는 다음 시간에 또 두들고, 한꺼번에 두드려 깨면 힘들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분갈이 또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와, 오늘은 여기까지 다 뚫었, 이 정도 뚫고 요거 남고 요거 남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당장 작은 애들은 쓸 거 아니니까, 예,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하지 <laughs> 않습니까? 저 커피잔 그 본차이나는 안 뚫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 위에도 있는데 정리를 안 해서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많은 걸 다 뚫고, 예, 요거 남았다는 거, 예, 요거는 이제 너무 두꺼워서 지금 좀 잠시 쉬고 있는데 이렇게 다 했다는 거. 여러분들, 아, 여기도 못 뚫은 게 있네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아, 좀 큰일을 한 것 같아요. 아이, 최송아님한테 또 감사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